현재 준대형 SUV 라인업 중 마니아층이 탄탄한 모델을 살펴보면 BMW의 X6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쿠페형 형태의 스타일리시한 디자인, 플랫폼마다 다른 성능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디젤과 가솔린으로 엔진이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모델을 선택할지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구매를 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구매 전 정보를 알아보고 싶은 분들을 위하여 X6 차량 정보와 함께 X6를 최대한으로 할인받아 저렴하게 이용하는 팁도 알려드리고자 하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외관을 살펴보면 웅장하지만 스포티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요. Individual high gloss shadow line으로 눈길을 사로잡고 있으며 볼륨감 넘치는 rear line, 레이저 라이트 등으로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볼 수 있습니다. 사양 또한 하이테크하고 고급스러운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파노라마 glass roof, high beam 보조, welcome light 등 높은 옵션이 들어가고 있고 실내 사양에는 12.3인치 터치 컨트롤 디스플레이, head-up display 등으로 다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comfort access, 전동식 tailgate, 온조 조절 유지 기능이 있는 앞좌석 cup holder, 무선 충전기, heat comfort 패키지 등 실용적인 옵션을 탑재했는데요. 제원도 사양과 같이 디젤 모델부터 고성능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30D 기준으로 살펴보면 전장 4935mm, 전폭 2005mm, 전고 1695mm로 여유 있는 크기를 느낄 수 있는데요. 또 580리터의 넉넉한 트렁크 공간과 folding 시 1530리터까지 늘어나는 적재 공간으로 여러 물품이나 짐을 실을 수 있죠. 성능은 최고 출력 286마력, 최대 토크 66.3kgm, 연비 10.9km/l로 디젤이지만 높은 힘과 가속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Adaptive air suspension, driving assistance system 등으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더 높은 출력과 다이나믹한 주행을 원한다면 최고 출력 340마력, 최대 토크 45.9kgm를 자랑하는 40i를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두 모델 모두 full-time 사륜구동으로 주행 환경에 따라서 적절한 driving을 할 수 있기 때문에 driving 시 취향에 따라 원하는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 유지비를 줄이고 싶다면 디젤 모델을, 높은 승차감과 퍼포먼스를 원한다면 가솔린 모델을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디젤 모델은 유류비만 해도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daily 차량으로 좋습니다. X6의 가격은 30D가 1억 1천만 원대가 나오고 있고 40i 모델이 조금 더 비싼 1억 2천만 원대가 책정되고 있는데요. 경쟁 라인도 많은 상황에서 가격을 생각하면 고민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능이나 사양, 디자인을 생각하면 가격을 감수하고라도 X6를 이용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차량의 가격이 부담이신 분들은 차량을 빌려 운용을 하는 것도 가격 부담을 확실히 줄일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특히 X6는 할인이나 프로모션이 자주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처음부터 견적을 줄일 수 있는 임대 차량이 더욱 경제적일 수 있는데요. 나의 명의가 아닌 업체 명의로 들어가는 차량이기 때문에 취등록세나 이전 등록비, 수수료 등 초기 비용을 생략할 수 있습니다. 물론 월 납부금에 자동차세나 보험료 항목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일반 자차보다는 저렴하게 나오고 할부처럼 이자가 나오지 않기에 가격을 더욱 낮출 수 있습니다. 또한 말 그대로 빌려서 차량을 운용하기에 차량의 시세 하락이나 중고차 처분에 어려움이 없는데요.
3년에서 5년 사이로 계약 기간을 정한 후 연장, 반납, 인수까지 고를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한 기간만큼 사용하면 되고 그동안 이용하는 차량은 재산으로 들어가지 않아 각종 세금이 오르거나 신용 상황이 바뀌는 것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또한 계약 종료 후 중고차는 업체에서 알아서 처리하기 때문에 차량 관리에 대해서 부담을 덜 수 있는데요. 차를 이미 소유하고 있는 분들은 세컨카나 보조 차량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으십니다. 또 개인이 아니고 사업자가 사용할 경우 세금 계산서 발행으로 쉽게 절세를 해볼 수 있는데요. 차량을 이용한 납입료부터 통행비나 수리비, 주유비까지 경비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세금을 줄일 수 있죠. 또한 유연한 조건으로 무제한 주행거리 설정이나 정비 항목을 넣어볼 수 있는데요. 부품이나 소모품 교체, 사고 시 대차 서비스, 순회 방문 점검 등 다양한 서비스도 받아보실 수 있으니 장기 렌트를 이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장기 렌트로 이용하실 예정이라면 20여 개가 넘는 렌트사에서 나의 조건을 최대한 맞출 수 있는 업체를 꼼꼼하게 잘 골라야 하는데요. 스스로 이렇게 많은 렌트사들의 견적을 하나하나 비교해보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링크가 있는데요. 굳이 발품 팔며 하나하나 알아보실 필요 없이 링크를 통해 본인에게 맞는 최적의 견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자사의 특판 프로모션 또한 진행 중이니 현재 X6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는 지금이 딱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비교부터 계약까지 어떤 수수료도 붙지 않고 무료로 진행되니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나에게 맞는 합리적인 견적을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